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목포 먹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한티 먹갈치고요. 점점 더 하루하루가 다르게 먹갈치가 자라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물 좋은 중갈치로 경매를 받았고요. 4분의 1 상자에 11만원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10마리 전후로 들어갔고요. 굉장히 하루하루가 다르게 사이즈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자연산 숫치 최저가입니다. 저희는 하루판장에서 경매를 봤는데요. 3.1, 3.6 보시면 굉장히 가격이 좋습니다. 그만큼 지금 가격이 대폭락이고 자연산 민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판장에서 60마리 정도 저희는 경매를 받았고요. 저희는 사이즈를 다양하게 3kg부터 10kg대까지 사이즈를 다양하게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자연산 민어 숫치로 경매를 받았고요. 암치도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민어에 뱃살 불에 진공 포장해가지고 다 보내드리고요. 정말 중복때 나와야 되는 이렇게 민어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민어가 많이 터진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가격이 저렴한 시기에 큰 걸 잡아가지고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산 민어 숫치가 10kg대가 30만원 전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합니다. 정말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같이 저렴한 시기에 큰 거 위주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목포 하루판장에서 자연산 민어 숫치를 경매를 받고요. 거의 10kg대로 오늘 경매를 받을 예정입니다. 사이즈를 다양하게 3kg대부터 10kg대까지 사이즈를 다양하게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자연산 민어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꼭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어제 저희가 솔직히 하루판장에서 정말 많이 경매를 받았고요. 정말 많이 나갔습니다. 손님들마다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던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올렸는데요. 손님들이 정말 이 시기 때말을 기다리고 있다는 듯이 정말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순식간에 10kg짜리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갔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도 다시 목포 하루판장에서 10kg짜리 이내 그 큰 것짜리를 경매를 받습니다. 물론 저희가 3kg대부터 10kg대까지 다양하게 자연산 숫치로 경매를 받고요. 암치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어제보다 목포 먹갈치 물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인데요.
화면에서는 잘 이제 영상으로는 잘 느낄 수 없지만 하루하루가 다르게 목포 먹갈치가 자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중갈치가 4분의 1 상자 10마리 전후로 들어갔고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정말 많이 이제 자라고 있고요. 여름 먹갈치라서 조금 무른 편입니다. 그 대신 정말 정말 부드럽습니다. 정말 부드럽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 아침에 이제 택시를 타는데 좀 쌀쌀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온도가 조금 내려갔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제가 여름 반팔 입고 다니잖아요. 아직 덥기 때문에. 근데 좀 춥다는 느낌도 많이 드는 편이었습니다. 그만큼 날씨가 많이 이제 점점 더 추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정말 사이즈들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정말 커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목포 먹갈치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에서는 제가 경매를 안 받았고요. 이쪽 다음 라인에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저희 이쪽 라인에서 30미 병어를 경매를 받았고 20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병어는 계속 꾸준히 제가 맨날 맨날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병어를 고를 때 가장 선도 좋고요. 물건 좋은 걸로 경매를 받습니다. 그래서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희가 항상 좋은 걸로 경매를 받고요. 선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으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항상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사시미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20미, 30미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잡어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어제보다 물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병어가 이제 많이 물량이 나오지 않았어도 가격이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저장을 해놨다가 추석 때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병어에 병어구이, 병어조림, 감자, 무 넣고 조림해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참조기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요. 조만간 참조기 많이 나오면 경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